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건설 관련 좋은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원래 일반 민사 채권은 10년의 소멸시효에 걸립니다. 문제는 이 둘 중에 일방이 상인일 경우에는 상사 소멸시효에 걸리고 이 상사 소멸시효는 5년에 해당합니다. 시행사와 시공사 이 둘은 상인이기 때문에 시행사가 시공사한테 청구하는 손해배상 청구는 상사소멸시효에 걸리고 상사소멸시효는 5년의 제한에 걸린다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시공회사는 갑건설회사, 분양회사, 을 주식회사 사이의 도급계약상 하자 보수에 관한 손해배상 채권의 소멸시효는 5년의 상사시효에 걸린다. 상인에 해당하는 경우 도급계약의 기한 소급인의 하자담보 책임은 상법 64조 본문에 의하여 원칙적으로 5년의 소멸시효에 걸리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 원심은 5년의 상사소멸시효에 걸린다고 판단했는데 이것은 적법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건으로 인해서 이제 아파트 구분 소유자가 시행사를 대위해서 시공사한테 청구하는 것이 5년 소멸시효, 상사소멸시효에 도과됐다 해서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이 판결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 일반화됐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